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와, 오늘은 날씨가 흐렸어요. 약간 썰렁하기도 하고. 우리 집은 24시간 매일매일 덮어놓은 채로 그냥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를 며칠 만에 열었어요. 차광했던 거를 다 열어놓고 한번 찍어 볼게요. 이제 덮었다 씌웠다는 것도 귀찮아서 그냥 놔둔 채로 있답니다. 요 수연이 지난번보다 물이 빠졌죠. 제가 요거 따준다고 해서 이파리 하나가 떨어졌네. 지난번보다 약간 빠진 상태고요. 요 안에서도 자구들이 나오고 있긴 하네요. 이게. 요것도 약간 벌어져 가지고 가을에는 좀 이렇게 모아서 요거보다 조금 더 좁은 화분에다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얼굴이 좀 커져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이거 비를 맞았기 때문에 그렇겠죠. 요즘에는 비가 안 왔죠. 계속 안 와가지고 이제는 목마른 애들이 점점 더 많아진다는 거. 금방 건조하고 덥기 때문에 빨리 마르는 것 같아요. 요 비치후리대 좀 보세요. 색감이 아주 연두연두한 게 예쁘죠. 이게 물이 안 들었어도 이렇게 예쁜 애들이 있어요. 둥근잎처럼 동글동글하진 않지만은 이렇게 예쁜 연두색으로 잘 크고 있답니다. 색감이 이렇게 깨끗하게 연두빛이라서 너무 예쁘네요. 이것도 물들면은 오렌지빛이 나거든요. 오히려 둥근잎보다 더 많이 물이 잘 든다는 거. 우리 집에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휴, 얼굴도 커지고 너무 예뻐졌어요. 이런 모습으로 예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 요거는 러우. 러우는 색을 뺐다가 또 다시 이렇게 생장점에도 들었어요. 그래서 물이 뺀 것 같지 않죠. 골고루 들어있어서 여전히 예쁜 색을 내고 있어요. 뭐 분재하는 거야 전부 다 분재하고 있고요. 우리 집 러우들은 전부 다 분재했어요. 분지 안 한 애가 하나도 없답니다. 이것도 다 분재하고 있고요. 전부 다. 그래도 색을 안 빼고 이렇게 예쁘게 보여주고 있어서 그나마 다행인 거죠. 어우, 예쁘네요. 아직은 목말라 하지 않고 단단해요. 이런 모습으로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것도 흑계리 철화인데 이것도 의외로 물을 안 빼요. 그대로 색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어요. 요 쌩얼도 조금 더 커졌죠. 이거 보니까. 그죠? 이렇게 노랗게 노란색하고 보라색하고 노란색이 더 많아졌어요.
예쁘네요. 예쁘게 아주 잘 있답니다. 잘 자라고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몽블랑, 제가 사랑하는 몽블랑. 와, 너무 예쁘죠. 수영도 그렇고 레드 샴페인도 이런 수영이거든요. 근데 얘도 그래요. 와, 진짜 속도 이렇게 보세요. 너무 예쁘죠. 와, 이런 애들 보고 있으면은 정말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다육이들을 다 보고 있으면 그렇죠. 물을 안 빼고 좀씩 더 들어간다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날씨가 하도 이상해서 다육이들은 덕분에 물을 안 빼고 있다는 거. 몽블랑이 이 한쪽에 하엽이 많이 져서 약간 기울어졌었는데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저쪽도 하엽이 생겼나 봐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몽블랑이. 여러분들도 몽블랑을 한번 키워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잘 물도 잘 되고 잘 큽니다. 요거는 블랙조커. 블랙조커가 환엽이었던 아이인데 적심해서 환엽은 없어지고 열심히 잘 크고 있어요. 이것도 하엽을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지난번에 한다고 그러고서 잊어버린 거죠 또. 이건 꺼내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영상을 찍고 꺼내야 되는데 항상 잊어버려요. 이게 하우스 키핑장처럼 그 자리에서 이렇게 딱 할 수 있으면 좋으련만, 거리되는 참 장소도 비좁고 참 일일이 꺼내야 되니까 이거 하나만 꺼내는 게 아니고 걸리면은 세 개를 같이 꺼내야 돼요. 참 힘든 작업이네요. 그래서 하엽 정리를 저는 이렇게 잘 해주는 편은 아닙니다. 이거는 스텔라. 이 꽃대가 드디어 나왔네. 잘라줘야지. 얘는 꽃대가 이렇게 짧고 튼실하게 나와서 좀 그래요. 뾰족하게 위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 짧게 아주 퉁퉁하게 나와요, 꽃대가. 그래서 조금 더 나오면 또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요 옆에 나왔던 자구는 죽은 것 같아요. 암만 해도. 요 하엽될 적에 같이 하엽을 정리해 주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잎장수가 조금 더 많아져 가지고 커졌네요. 단단한 거는 여기가 살짝 변이가 생겼었거든요, 잎장이.
그러더니 괜찮아요. 얘가 잎장이 막 일률적으로 똑같이 나오진 않아요. 이상하게 잎장들이 들쑥날쑥하고 그렇더라고요. 다른 창들하고 조금 다른 모양으로 나오더라고요. 스텔라가 좀 그래요. 가끔 변이도 생기고 단단합니다. 아직까지는. 요거는 화이트 샤넬. 이제는 초록하게 완전 초록이에요. 처음에는 색감이 변화했을 적에는 지저분했었는데 차라리 연두색으로 초록으로 나오니까 깨끗한 게 보기가 더 낫습니다. 화이트 샤넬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이름 제가 적었는데 칼리스토 발에서 이름을 적어줬는데 기존에 있던 이파리들이 다 없어지고 새롭게 나와서 더 깨끗해졌어요. 물이 살짝 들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요건 상악. 상악도 이파리가 이렇게 반씩 하엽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생겨요. 하엽이. 물이 살짝씩 들고 나지만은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았다는 거. 잘 크고 있어요. 요런 애들이 자구가 잘 달 텐데 이파리를 더 떼줘야 되나? 요것도 곧 하엽이 생기겠네요. 이것도 상악이 이런 모습이고요. 와, 로라클론. 여기 이파리가 누웠어요. 하나가. 변이가 생긴 거죠. 자구가 이렇게 나오네요. 삐집고 나오느냐고 이렇게 생겼어요. 자구가. 새롭게 물이 다시 들어서 나와서 다행이네요. 그나마. 굉장히 지저분하죠. 이 창들이 물 빠지면 이렇게 지저분하고 진짜 안 이쁘거든요. 와, 사이즈는 엄청 커졌는데 이렇게 계속 물이 들어나오면 괜찮은데 이제 여름이라서 이 상태로 그냥 갈 것 같아요. 여름에는 물을 빼니까 더 들거나 그러진 않겠죠. 지금은 날씨가 아침에 좀씩 춥곤 해서 이렇게 물 드는 거예요. 이런 모습으로 자구가 조금 더 힘을 내 가지고 쏙 나왔으면 좋겠네요. 찌그러져 가지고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어요. 크게만 크고 있답니다. 이건 블루엘프. 그래도 블루엘프는 물을 안 빼고 색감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어요. 너무 예쁘네요. 오늘도 오전에는 약간 썰렁합니다. 낮에는 더울 거고요. 예쁘죠? 블루엘프가 항상 그 색감으로 눈을 즐겁게 하네요. 블루엘프의 모습입니다. 요거 제가 좋아하는 샴페인, 레드 샴페인.
물이 살짝 들었었죠, 여기 가해로. 세상에. 조금 벌어졌어요, 먼저보다. 저 몽아, 이거 뭐지? 몽블랑처럼 이렇게 오므라들었었는데 지금은 약간 벌어진 상태인데 그래도 여전히 예쁩니다. 딱딱하고 아주 예뻐요. 단단합니다. 아주 젤리처럼 딱딱한 레드 샴페인입니다. 이거는 콜로라타. 도테랑하고 진짜 똑같네요. 콜로라타고 요것도 콜로라타. 뭐 원종 콜로라타라는데 색감이 똑같이 들고 있어요, 두 개가. 요거는 물렁해요. 이런 모습으로 똑같은 색으로 잘 크고 있어요. 이거는 페리, 아니, 아니, 패러독스. 패러독스. 물을 안 빼고 이런 색감으로 여전히 예쁘게 있답니다. 돌아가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고 이래요. 하도 아주 딱딱 퍼즐 맞추듯이 딱딱 맞춰놔 가지고 애들을 한번 꺼내거나 움직이려면은 움직여지질 않아요. 하나라도 더 내놓으려고 진짜 아주 꽉꽉 맞춰놨답니다. 패러독스가 예쁜 색으로 이렇게 있네요. 얼굴이 얘네들이 제일 크죠? 단단하네요, 아직까지. 이런 모습이고요. 둥근이 비치우리대. 우리 집 둥근이 비치우리대는 현재 이런 상태입니다. 동글동글하게 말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들거든요, 원래. 근데 지금은 자라고 있는 시기라 요거는 추워도 물이 뭐 더 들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대로 있어요. 근데 요 자구들이 얼굴을 키웠네요. 이렇게 먼저 온 비로 얼굴을 키운 거죠. 지금은 뭐 요새는 비가 한번 오긴 왔는데 비를 안 맞췄죠. 나중에 마지막 비는. 근데 비가 또 언제 올지 모르지만은 이제 5월도 거의 다 가고 다음 달 되면은 장마가 오니 많이 그럴 거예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정말 물을 이제 아껴서 줘야 된다는 거. 장마 때는 습하기 때문에 물 관리를 지금부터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비를 맞아서 애들이 아주 딱딱해요. 물고파 하는 애들도 조금씩 나오지만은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둥근이 비치유리대가 이런 모습으로 동글동글하게 말아서 잘 크고 있답니다. 이거는 펄민트. 어우, 떼졌다. 펄민트가 그냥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얼음땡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초록초록하게 그래도 죽지 않고 잘 살고 있다는 게 다행인 거죠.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릴리시나. 아이고, 다 젖어가지고 예쁘네요. 요건 로라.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어요. 요거는 아가씨인데 세상에 이렇게 초록할 수가. 다른 애들은 좀 춥다고 물이 드는데 얘는 완전히 초록색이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놔 봤는데 아마 가을 돼서야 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걸이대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 봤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